안녕하세요. 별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가족 장점 나누기 시간입니다. 우리 온 가족의 자신감 쑥쑥, 자존감 쑥쑥, 자기 효능감 쑥쑥, 희망과 긍정 쑥쑥쑥쑥 키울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이에요. 오늘은 우리 해피와 해피 어머님이 같이 장점을 공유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영상 보시고 가족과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가볼까요? Let's go go go! 서로의 손을 천천히 그려줍니다. 다섯 손가락 안에 장점 5개를 적어주세요. 서로에게 장점을 읽어주고 선물해 줍니다.
요리를 잘한다, 친절하다, 믿음직하다, 마음이 예쁘다, 귀엽다. 짠!
고마워. 너무 귀엽다, 예쁘다, 사랑스럽다, 남을 생각하는 배려, 마음씨가 예쁘다, 호기심이 많다. 선물.
고마워.
이 장점 나누기는 달 아니면 매년 아니면 생일마다 꾸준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내 아이가 넌 이런 아이야 하고 장점을 선물해 준다면 아이는 어떤 기분이 들까요? 그리고 이 선물을 받은 아이들은 내 자신을 어떻게 대하게 될까요? 이 장점 나누기를 통해서 우리 가정 모두 자신감, 자존감, 자기 효능감을 쑥쑥 높이시고요. 이 믿음과 희망이 가득한 가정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